앤하리 티비.
리루리루. 안녕, 여기는 앤하리. 자, 어, 오늘은 크게 평범한, 계속 평범한 야생을 하는다. 예? 그게 다예요? 예? 그게 단데요? 나 그냥 평범한, 아주 평범한 야생을 하고 싶은데요. 평범한 야생이요? 아! <laughs> 아, 뭐야, 이거? 넌 또 왜 쫓아와? 네, 오늘, 뭐 할까요? 네, 오늘은 그냥 야생하시면 된다. 설마, 혹시 있으네요. 네, 왜요? 어, 그냥, 설마 또, 거기에서 또 미션 챌린지가 있고, 뭐, 코멘트 씹어놓은 게 아니지? 아, 그거요? 네, 그거요? 전혀 없습니다. 그거요? 전혀 없습니다. 그냥 야생만 하시면 됩니다. 아니, 네? 왜요? 이, 이, 이거 정말 불안불안한데요? 왜요? 아니, 그냥 평범한 야, 야생인데요? 왠지 여기서 미션 챌린지 <laughs> 이럴 수 있을 것만 같은데? 왠지 느낌이 불안불안해. 띵띵띵띵띵띵. 허이, 허이, 빠져. 저기 가고, 저기 가고. 이제 곡괭이만, 이 곡괭이를 만들어줬음. 어제 그거 맵을 풀렸다 해서. 음, 자, 뭐라고 여행을 떠나볼까? 응, 이거 너무 배고픈데. 얘도, 얘도 자꾸 보자. 그렇게 하는 야생 이야기. 뭐, 여기 또 다른 거는 없겠죠. 이거 마무리하니까, 아, 저도 구하는데, 아, 저도 구하는데. 나, 나이 완전히 어적어적 했네, 그냥 나. 근데 이거 평범한 야생 맞아요. 아, 근데 이거 평범한 야생 맞네. 네, 맞습니다. 뭐, 이거 미션 챌린지 같은 거, 코멘트 같은 거, 다 안 심어놓습니다. 안 심어놓습니다. 안 심어놨다고요? 아, 뭐!
방금 뭐가 터진 거죠? 아, 나, 나 지금 뭐 때문에 내가 떨어졌네. <laughs> 결국 낙사를 했단다. 아, 아 맞다. 그리고 이랬는데 요즘에 그게 미세먼지가 너무 심하대요. 아, 그거 하고도 그거 미세먼지가 심한 거. 아, 요즘에 밖에는 아! 저기요? 왜 여기서 또 높은 곳에 떨어졌다죠? 아니, 나 왜 가다가 왜 높은, 높은 곳에 떨어졌습니다 라고 하는 건데. 설마 그런 거, 그런 건 아니지? 그런, 아, 그런 건 없지. 분명히 거기다가 난 거기서 떨어진 게 아니죠? 아, 그런 거 없는데요? 그래요? 그냥 야생이란 뜻이죠. 아니, 뭐가, 뭐가 불만이죠? 예, 아니요, 그냥 야생만 할게요. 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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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점프! 역시 물이 최고야. 그만, 이 물줄기 따라가면 뭐가 있을 뿐인데? 물줄기 따라가면 뭘 꺼도 뭘, 아, 저기요? 나 이거 원점으로 돌아가는데요? 그냥 이거, 이거 너무 뜨긴 하죠. 할까요? 네. 웃, 으, 으, 으. 여기 이 등산도 한 개 시간권 등산.
안녕, 안녕. 아, 크리퍼를 만만하게 봤더니 터졌어. 아, 나 피가 피 한 칸밖에 없다. 아, 나 피 한 칸밖에 없어, 피 한 칸. 안녕하세요. 아! 또 떨어져, 결국에. 왜 요즘은 자꾸만 떨어져. 음, 왜 자꾸만 떨어지지? 아, 그냥 저 철이나 구울까? 다음, 이거, 인텐트, 인텐트가 여긴데, 작업대가. 작업대, 화로 만들기. 뭐해서 그거는. 아이, 뭐야! 이런, 이런 이야기, 웃긴가, 웃긴가. 내가 지금 저리 작업하고 있는데, 아이. 이게, 도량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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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량을요. 아이, 정이구요. 아이, 이게, 진짜. 저희가, 아이, 정이구요. 아이, 뭐 하자는 거지, 진짜. 아, 그리고 왜 열리지가 않는 거죠? 오류? 네. 그래, 이거 강인데, 강인데. 어디서 돈 두 번, 어, 잠깐만. 인, 이건가? 분명, 네, 여기 전방에 그려졌죠. 아, 저번 제 좀비가 아닌 게 아니었죠. 일단은 네가 하여튼 이거 내가는 야생을 더 편하게 계약해. 자, 응? 뭐지? 방금 뭐, 뭔가 하나 소리 같은데. 음, 아무도 없는 거 보니 기분 탓인가? 어, 엔더맨이다. 안녕하세요. 안녕, 안녕. 저기 엔더맨이, 아, 뭐야? 저기. 음. 아, 아, 잠깐만. 엔더맨이, 아, 아, 아! 안 돼! 점점점점점. 그렇게 위험천만한 야생이 됐다고 한다.